이번 장애인 수업은 자폐, 지적장애, 발달장애를 가진 성인반입니다. 수업 주제는 자서전 만들기입니다. 5매 스크랩북을 준비했어요. 첫 페이지에는 이름과 자신의 얼굴을 그렸고 나머지 페이지는 자유롭게 채워갔습니다. 자서전을 담아갈 가방도 채색하여 완성했어요. 예상보다 많이 좋아했고 집중도 또한 좋았어요. 무엇보다 너무 즐거워해줘서 저에게도 아주 행복한 시간이 된 수업이었습니다.
이거 얼굴 만든 거야? 얼굴.
얼굴도 그려줘.
네. 얼굴. 빨간색이. 이 얼굴 하면 돼요?
응, 얼굴.
응, 얼굴.
생각하는 보고 그리는
음, 뭐 그리는 걸 좋아해요?
기린 그렸대. 자, 봐봐.
기대해,
기린 그렸대. 형 보고 그려. 자, 기린. 보니까 기린이 보여, 기린.
색깔 너무 예쁘다. 보라색, 주황색,
기린 그렸어요, 그림.
색조합을 너무 잘한다, 지민이가.
네?
둘,
그려주면 안 돼요?
네,
음, 네.
한이 좋아하는 거.
예, 진짜 많이 했는데.
아직이에요.
많이 보여. 태미, 물고기 하나 그려줘. 봐봐. 태미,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그려줘.
우리 문어 옆에 물방울 뽀글뽀글 올라오는 것도 그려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색에 대한 주관이 엄청 뚜렷하더라고.
본인에 대한 그게 있어요. 그리고 약간 자기심이 자기 자존감이 좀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 자기 주장이
그래서 터치 안 해요.
맞아, 진짜 자존심 있잖아. 참.
잘하고 있어요, 아니.
맞아, 자존심 있어.
맞아, 자존감이야.
예, 완벽하게 있어.
하마가 치카치카 양치하고 있어요?
자존심. 예.
네.
저 잠을 가지.
양치.
이렇게 하고 넘겨주세요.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자, 태민이 이렇게, 이렇게,
귀여워. 다 귀엽네.
땡큐.
뭐야, 이제 총이다. 에이.
좀, 오,
이렇게,
<laughs>
귀엽다.
태민이 이렇게 또 넘겨주세요.
야, 고양이 너무 있네?
길이 너무 예쁘다.
이게, 아우, 무서워.
이렇게 넘겨주세요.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이렇게 있어요.
와, 고양이 조심해. 이 고양이는, 예, 그래서,
한이도 찍어. 그렇지. 로봇도 있고요. 또,
잠깐만.
잠깐만.
사자, 사자도 있고, 옆에는 뭘까? 콩콩이 같다.
신경이 토끼예요.
승현이야? 토끼예요?
토끼, 토끼.
오, 그러네, 토끼네. 토끼.
러브네, 러브.
로보트, 로보트.
로보트.
멋지다.
러브는 기분 좋고.
또 뭐예요?
자존심 있고, 네.
자동차! 멋지다.
절대 다른 데 안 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 친구도 색감이 좋긴 한데 힘이 없어가지고.
를,
그냥 얼굴하고 달리,
잘하는데.
향이 잘해죠.
얼굴은 칠하지 말고 딴 데가 하자.
이거,
그것도 있어.
거기도 있어. 응.
그거 뭔지 알아요?
진짜 이거.
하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오, 향이 하나 엄청 예쁘다.
아, 이거 어제 했다. 했단 말이야.
파르페.
파르페라고 해야 되나?
빙수 같은 거.
빈수? 내가 고지식 같아. 파르페라고 했나? <laughs>
그래도,
파르페 맞을걸요?
너희들은 파르페 모르지?
네, 몰라요.
<laughs> 몰라요, 얘네들은.
<laughs>
파르페 이제는 안 팔지 않나?
아, 파는 데가 있긴 한데 얘네들은 모르죠.
파르페? 네. 파르페?
고래 색깔 너무 예쁘다.
파르페.
아, 상어구나.
음.
우리 토끼가 태민이 닮았다.
아,
왜, 이거 노란색, 그 질문이
잘 지냈다. 이거는 뭔가?
와, 하마예요.
하나, 하나,
뒷면도 보여주세요. 그 뒤에도 보여주세요. 와, 정말 잘했어요.
아이스크림, 예, 예,
아이스크림이에요. 정말 잘했어요.
이거라, 색깔 너무 예쁘다.
인간은 뭐야?
승혁, 멋지다.
<laughs> 인간이야?
인간, 인간.
인간.
만남, 만남, 만남도 있고요.
우와.
우와.
예, 네,
너무 이쁘다. 둘, 셋, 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짠!